푸애짱이에요. 오늘 송바오님이 선수핑에 가신 것은 이제 다들 아시겠지요? 저 역시 사진이나 영상을 통해 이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을 정도로 기분이 이상했어요. 너무도 감격스러운 모습이었는데 여기에 몇 개의 댓글이 눈에 보이더군요. 과연 현재 비공개 구역에 있는 푸바오를 송바오님이 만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첫 번째인데요. 그 전에 송바오님이 선수핑에 가셨다면 푸바오를 보기 위해 가시는 것에 다른 이유는 절대 없을 거라는 생각이었고, 송바오님은 푸바오가 비공개 구역에 있다는 것 역시 알고 계셨을 거고, 그럼에도 방문을 했다는 것은 선수핑 측의 허가가 이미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에요. 비공개 구역에 있다는 것을 알면서 아무런 계획 없이 선수핑을 방문할 송바오님이 아니시잖아요. 특히나 이 차량이 비공개 구역으로 들어가기 위해 타게 된 차라고 하니 푸바오를 본 것은 확실할 것으로 보여요. 그런데 마음에 조금 걸리는 것은 오늘 오전에 선수핑에 오셨다가 오후에 바로 청두로 넘어가셨다는 이야기가 있더군요. 청두로 가셨다면 바로 귀국을 하시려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행사나 볼 일이 있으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정확한 것은 내일이나 아니면 송바오님이 귀국한 이후에 직접 말씀해 주시겠지요. 그런데 당일 선수핑에 도착해서 바로 당일 한국으로 돌아오신다는 건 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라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. 푸바오 응원 많이 해주시고 돌아오시길 바랄게요.